오늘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라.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 무리는 다 네게로 모일 것이며 느바욧의 숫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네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구원이란 빛이 임하는 사건이죠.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란 구원받지 않은 백성들과 어떻게 다릅니까? 여러분들은 구원받았다는 그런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었을 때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내 삶에 어떤 그런 변화가 있었습니까? 아무 변화도 없습니까? 그렇지는 않겠죠. 분명히 우리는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생명의 씨앗이 우리 안에서 잉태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도 잘 모르는 변화가 감지됩니다. 이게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지? 왜 어제와 오늘은 다른 것일까? 그런 어떤 변화를 우리가 느끼지 않았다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구원 사건이란 우리 인생 전체를 확연히 갈라놓는 거예요. 빛과 어둠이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둠에 있다가 빛 가운데로 나왔다는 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으로 인도하신 그분의 덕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걸 전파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온 이 분명한 발걸음을 내 자신이 기억하지 못한다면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그렇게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명령을 듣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으니 이제 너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는 빛이 아니죠. 그러나 오늘 분명한 것은 성경은 이 땅의 본질이 어둠이라는 것을 창세기부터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창조의 기본은 무엇입니까? 창조는 무엇으로 시작이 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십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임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서는 그 빛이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그 생명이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음으로써 한번 다 같이 오늘 말씀 가운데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1절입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 일어나라고 합니까? 우리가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가 믿음 없는 자 같이 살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구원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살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아니, 우리 안에 온 구원이 기쁨 때문 아닙니까? 흥분되었는데 어떻게 가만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 아이들에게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가만히 있지 못해요. 하루 종일 부상거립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픈 거예요. 저는 이 구원받은 백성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구원이 병든 구원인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으면 그 안에 있는 생명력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이 생명, 살아 움직이는 생명, 살아 숨쉬는 생명, 이 생명이 우리를 어떻게 잠잠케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기쁨이 그냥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아침마다 그냥 피곤한 기색으로 나와 앉아 있는 분 있으면 차라리 좀 나가서 좀 뛰면 좋을 텐데. 여러분, 저기 공원에만 가보세요. 뭐 청담공원 제가 가봤거든요. 학동공원도 어제 가봤었거든요. 그냥 배드민턴만 해도 사람들이 그냥 깔깔거리고 난리예요. 아니, 배드민턴만 쳐도 그렇게 좋아하는데, 여러분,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왔는데 왜 그렇게 기쁨이 없냐는 거예요. 차라리 거기 가서 좀 기쁜 걸 맛보고 차라리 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는 사실 제가 이 교회 오기 싫더라고요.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걸어오고 싶은 거예요. 걸어서 그냥. 근데 수치를 보니까 막 미세먼지가 뭐 9인가 그렇고 초미세먼지인가 1인가 그래요. 1이라는 숫자를 처음 봤습니다, 제가. 이게 뭐 발표된 처음으로. 어제도 우리 저 오후에 막 하도 공기가 좋아서 그냥 뭐 회의를 하자길래 나가서 걷자. 그러면서 얘기하면 왜 안 되냐. 그래서 세 사람이 이게 공원을 걸으면서 어제 회의 아닌 대화를 나누었는데, 저는 이 그냥 이렇게 맑은 공기만 들어와도 우리가 기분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창문을 활짝 열고 그냥 바람이 통하도록 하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뭐가 들어오면 우리는 분명 달라지는 거예요. 숨이 들어오면 그 숨을 마음껏 내쉴 수 있게 되면 우리는 묶인 것들로부터 풀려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억눌렸던 것들로부터 풀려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무거운 것으로부터 벗겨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그분의 생명이 잉태되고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서 자랄 때 이 어쩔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보면 옆에 왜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분이 무슨 변화가 옆에 있는 사람 다 알지 않습니까? 아, 왜 저렇게 얼굴에 기쁨이 있지? 왜 저렇게 얼굴에 빛이 있지? 그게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그 매력이 누군가에게 궁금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는 요새 어느 피부과를 다니니? 이런 얘기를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요새 베이직이란 피부과를 다닌다. <laughs> 이런 얘기가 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무슨 약을 먹니? 나는 신약과 구약을 먹는다. 이래야 좀 되지 않겠습니까? 그 안에서 그냥 이렇게 주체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누군가에게 감염이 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죽음도 감염이 되고 생명도 감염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 있는 사람 옆에 가면 생기가 느껴지는 것 아닙니까? 왜 그래서 노인네들이 옛날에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러 갑니까? 어쨌거나 그 생명이 느껴지니까. 저는 우리가 이 시대가 여러분 특별히 어두운 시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의 본질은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어둠이었어요. 근데 빛이 있으라 하셨더니 빛이 임함에 어둠이 물러간 것입니다. 원래 이 세상은 혼돈스러워요. 케이오스, 카오스예요. 근데 빛이 있으라 했더니 질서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혼돈이 떠난 것입니다. 이 땅에는 원래 여러분 흑암이에요. 혼돈이에요. 공허예요. 근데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임하니까 우리 안에 있는 공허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 임하면 자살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우울하지 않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빛이 없어서 다 그런 거예요. 빛이 내 안에 오면 여러분 그냥 하루 종일 열심히 다니다가 베개 머리 대면 자는 거예요. 무슨 이 밤을 잠 못 이루는 밤을 위하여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머리에만 대면 잠에 골아 떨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잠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누가 우리 성경 읽을 때 그분이 잘못 읽어가지고 짐을 주시는도다 해가지고 <laughs> 한참 새로 읽었다고 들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을 마음껏 여러분들이 쓰시면은 또 피곤할 거예요. 그럼 또 잠을 자게 되고, 그렇게 잠에서 깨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따라 아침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발걸음이 늘 가볍기를 바라고 이 발걸음이 일어나 가는 곳마다 빛의 흔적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뭐든지 지나가면 흔적이 있지 않습니까? 뭐든지 지나가면. 저는 여러분들이 지나가면 몸에 뿌린 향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지나가면, 그분을 만나면 왠지 마음이 편안해. 그분에게는 뭔가를 틀어놓고 싶어. 그 사람과는 얘기를 나누고 싶어. 그 사람과는 무슨 얘기든지 주고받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는 그런 매력, 그런 것이 빛이 가져오는 특징 아니겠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근데 그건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빛이 우리 안에 임했기 때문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우리 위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영광, 헬로, 이 뒤에 이 뭡니까? 뭐라 그럽니까? 뭐라, 성화 그릴 때 그 뭐죠? 후광, 후광. 그런 후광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안에는 다 후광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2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여러분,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사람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외롭고 쓸쓸한 곁에 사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책갈피에 끼워놓은 낙엽이나 보고 앉아서 과거를 묵상하고 있으면 누가 사람이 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생명력에 차고 넘칠 때 사람들이 옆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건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생명은 생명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나는 생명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 그리고 우리에게 너는 빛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우리가 산상수훈 가운데서 제일 먼저 주신 우리의 정체성, 그건 너희는 빛이라, 너희는 소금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은 숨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곳에는 어둠이 떠나기 때문에 빛의 존재는 감출 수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존재가 감춰지지 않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뭐 있으나 마나, 뭐 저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아무 지장이 없어. 아니, 어떤 사람은 있으면 있을수록 부담이 돼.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옛날에 얘기했지만 그런 사람을 연탄가스와 같은 사람이에요. 있으면 소리 없이 들어가지고 사람들 다 죽여놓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가면은 그냥 그 사람이 없으면 금방 찾게 되는 사람. 어디 갔지? 오늘 안 보이지 왜? 어디 갔지? 그게 존재감이고 그게 생명력이에요. 나는 그런 생명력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제가 이 교회에 있으나 없으나 뭐 티가 안 난다. 그럼 뭐 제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빨리 은퇴해야죠. 원래. 다행히 안 오면 찾고 이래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빛으로 임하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빛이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12절 한번 찾아 읽으십시다. 요한복음 8장 12절. 얼마나 이게 참 힘이 되십니까? 시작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는 건 이 빛을 얻는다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기만 해도, 얼굴과 얼굴을 바라보기만 해도, 말씀과 말씀을 대면하여 들었기만 해도 빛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분의 빛이 이 땅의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 외에 소망이 있다면 난 그리로 갈, 지금이라도 갈 겁니다. 뭐 거기가 소망이 있다 그러면. 유일한 소망이 교회에 있고 유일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저는 세상의 것들 다 그냥 뒤로 하고 온 거예요. 후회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을 따르면 후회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따르면 잘 되는 것 같은데 잠시 좋을 뿐 반드시 후회할 일이 생겨요. 여러분, 사람 따라가면 반드시 후회할 일이 있습니다. 실망합니다. 주님 따라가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주님 따라가면. 주님 따라가면 어둠에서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됩니다. 알 수 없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자, 4절 5절 읽습니다. 시작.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그렇습니다. 뭐 아들도 오고 딸도 오고 뭐 다 오는 것이죠. 사람들이 다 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 나라들의 재물도 내게로 온다고 말합니다. 여기 눈에 번쩍 들어오지 않습니까? 재물도 들어요. 여러분, 사람이 오면 재물도 오게 돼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이 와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게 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재물을 생각하면 여러분, 사람 다 떨어집니다. 내가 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누가 그 가까이 오겠습니까? 그 사람한테 가면 손해볼 게 뻔한데. 그러니까 내가 있는 걸 먼저 나눠주고, 내가 있는 생명을 퍼주고, 내가 있는 걸 아끼지 않으면 사람들이 오게 되고, 그 사람들이 오다가 그냥 옵니까? 선물도 가지고 오고 기쁨도 가지고 오고 점점점 풍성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게 모두 주님의 빛이 임할 때 일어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안에 와서도 계속 내 고민만 붙들고 앉아있으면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고민을 혼자 하고 앉아 있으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세상이 궁금해하겠으며 무엇 때문에 세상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지며 무엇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쾌락도 많고 즐거움도 많고 부도 많고 다 있는데 오로지 그들이 없는 건 생명이에요. 생명. 가짜 생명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 생명이 우리 안에 자라면 여러분 이건 자연적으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있는 이 놀라운 생명력이 그냥 이 주체할 수 없는 에너지가 그 사람들에게 그냥 감염될 때 저는 교회야말로 가장 기쁜 곳이 되는 것이죠. 우리만 유일하게 술 안 먹고 노래 부르는 백성 아닙니까? 아침부터 노래 부르고 모이면 노래 부르고 저녁 되면 찬송하고 누가 그렇게 정신없이 노래를 부릅니까? 이게 그냥 생활화 돼야 되는 거죠. 그냥 여러분들이 찬양을 흥얼거리고 다녀야 돼요. 얼굴 보면 죽어. 세상 고민 다 지고 다니지 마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주님께 다 내려놓으라. 막 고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전들 왜 고민이 없겠어요? 그건 주님한테 맡겨놓으라 그래서 맡기시란 말이에요. 그 짐을 맡겨놓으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분이 다 맡아주시겠다 했는데 그분의 짐까지 내가 다 지고 가려고 그래요. 이건 진짜 교만이에요, 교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말이지 뭐 가지고 아버지 요즘 힘드십니까? 아버지 제가 그 짐을 좀 져드릴까요? 아니 정신이나 좀 난 애들이 그러면 좋은데 뭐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이 그러면 야, 네 걱정 공부나 해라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너무 많은 고민을 할 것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짐을 내려놓았기 때문에 이 기쁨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 세상에 이 아무것도 기쁜 일이 없는데 주님 계십니다. 주님이 짐을 져주신답니다. 주님 앞에 발 앞에 다 내려놓으랍니다. 이거 소식 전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러려면은 여러분 자신이 먼저 내려놓은 경험이 있고 먼저 내려놓았더니 홀가분함을 느꼈고 먼저 홀가분했더니 그냥 날아갈 것 같더라. 이런 삶의 간증이 있어야 여러분 그게 능력이 있는 이게 전언이 되지 않겠습니까? 메시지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세상은 뭐 그러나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사나 다 보고 있겠죠. 저분이 교회 나간다더니 어떻게 됐나? 예수 믿는다더니 어떻게 되나? 살아가는 건 어떻게 사나? 여러분 있고 없고는 그 다음 문제예요. 아무리 없어도 여러분이 기뻐 보십시오. 궁금하죠. 아무리 가져도 여러분이 그거 가지고 교만하지 않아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요에도 처할 수 있고 가난에도 처할 수 있지만 그게 묶이지 않는 삶, 그게 우리가 진정한 자유의 삶 아닙니까? 그런 능력이 우리한테 있을 때 사람들이 다 온다는 거예요. 재물도 온다는 것입니다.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자, 여기 뭐 이름들이 나오는데 미디안, 에바, 뭐 게달, 느바욧 나오죠. 이게 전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는 여러분들 아시죠? 창세기 보면은 다 이게 이름 나오는 이름들입니다. 미디안은 누굽니까? 미디안은 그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에게서 낳은 아들이에요. 그 미디안의 또 아들이 에바입니다. 그럼 에바는 아브라함의 손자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게달은 누굽니까? 게달 느바욧. 느바욧이 장자예요. 이스마엘의 장자죠. 그 다음에 게달은 이스마엘의 차자입니다. 이게 다 지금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후손 아닙니까? 믿음의 자손들 아니에요. 사실은. 뿌리는 아브라함 아니에요. 이게 다 온다는 거예요. 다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다 뿔뿔이 흩어져서 돌아올 것 같지 않은 백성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주님을 제대로 믿고 우리가 정말 빛 가운데로 걸어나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온 땅이 주의 영광을 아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구원의 놀라운 섭리고 구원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히스토리는 그분의 이야기고 그분의 얘기는 구원의 얘기고 구원의 얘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날마다의 간증들인 것이죠. 저는 그냥 이 베이직교회 정말 작은 교회지만 정말 보면은 기가 막혀요. 어떻게 저분이 와 계시나? 어떻게 저런 분이 와 계시나? 이번 우리 20일 날 우리 세례식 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 세례식에 지금 신청한 분이 91세 되시는 분, 86세 되시는 분, 이런 분들이 돌아오셨어요. 정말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뭐 그런 분이 아드님하고 둘이 오셔서 같이 세례받겠다고 지난주 주일날 오셔서 세례 신청하셨어요. 저는 이렇게 오실 수 없는 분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닙니까? 뭐가 기적입니까? 여러분들 뭐 그 안 되는 일이 돼야 기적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 큰 기적이 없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저분이 왜 저기 매일 앉아 있나? 저분 왜 저 매일 앉아 있나? 저렇게. 놀라워요, 놀라워요. 좀. 여러분 기적은 죽었다가 뭐 살아나는 게 기적이 아닙니다. 죽었다 살아나봐야 또 죽습니다. 그게 뭔 기적이에요? 병 걸렸다가 또 낫습니다. 나으면 또 병 걸려 죽습니다, 여러분. 그런 걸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돈 뭐 있다가 생긴, 뭐 큰 돈 생기는 게 기적입니까? 죽고 뭐 또 다 두고 갈 건데. 저는 여러분들이 기적에 대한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날마다 예배드릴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이 기적이, 이게 기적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만드는 게 우리의 전도예요.
세상은 다른 기적을 자꾸 보이라 보이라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기적은 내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일어난 것만큼 무슨 기적이 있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기적을 믿는 사람들이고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쁨과 자유가 있는 것이죠. 자, 8절 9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저 구름같이 비둘기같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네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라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환상, 이런 꿈을 꿔야 되는 거예요. 온 열방이 내게로 오는 꿈, 여러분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에 이르는 꿈, 이런 환상들이 있어야 여러분 인생이 지루하지 않을 것 아닙니까? 좀 매력적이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인생이 빤하면 무슨 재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빤하니까 다들 이상한 데 가서 재미를 구하는 거 아니에요. 해서 안 될 짓을 자꾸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꿈, 이런 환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결코 지루할 틈이 없는 것 아니에요. 얼마나 흥분됩니까? 재밌습니까? 지 혼자 재밌나 봐. 이게 아니고 <laughs> 같이 재미있는 것 아니에요. 저는 오늘도 막 그냥 낮에 약속도 있고 저기 오후 3시에 또 누굴 만나는데 기대가 돼요. 나 조금 이따 그 자리에 앉아서 또 기도할 거예요. 얘기할 때 지혜를 주십시오. 그분 고민을 잔뜩 안고 만날 텐데 하나님 정말 주님의 능력이 증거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흥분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누구 만날 겁니까? 이 자리에서 그 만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예? 나를 만나 오늘 정말 그분 구원에 이르게 해주십시오. 오늘 만나면 그분들과 정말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해주십시오. 제가 오늘 정말 막 자랑하고 싶은 게 많지만 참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젊은 애들 또 만나거든요. 맞아요. 저 같은 늙은이를 누가 좋다고 그러겠어요. 근데 자꾸 만나지. 얼마나 할렐루야. 제가 가서. 여러분들이 막 만나고 싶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지. 하나님께서 뭐 때문에 제가 뭐가 있겠는데. 그냥 여러분 나 때문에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잘나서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주님이 궁금해서 만나는 거란 말이에요. 저 사람이 만난 주님은 도대체 누굴까? 어떻게 만났을까? 뭐 이런 얘기가 궁금하지 않겠어요? 근데 내가 가서 돈이 좀 없는데 돈 좀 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소리나 하면 <laughs> 뭐 다시는 안 만나죠. 다시는 안 만나죠. 주님 얘기만 하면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약속 믿으십니까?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그렇게 살면 될 거 아니에요. 뭐 매일 와서 나와서 엉뚱하게 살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단 한 번을 나오더라도 이걸 딱 붙드는 사람이 있고 평생을 다녀도 이걸 못 붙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 차이예요. 그 차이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영광이, 그 빛이 누군가에게 정말 강력한 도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생명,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빛이라, 너희는 소금이라. 그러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는 발걸음이 빛의 걸음 되게 하시고 우리를 빛의 사자로 부르셨사오니 어디를 가나 어둠 가운데서 빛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베이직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성도들의 삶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온 열방 가운데 주께서 부르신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땅의 어둠이 쫓겨나게 하시고 부패와 타락이 물러가게 하시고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에 길을 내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막에 초원이 일어나는 것을 꿈꾸게 하여 주옵소서. 환상을 갖게 해 주소서. 빛을 발하는 자들에게 당연히 있어야 할 꿈과 환상을 허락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재미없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흥분되지 않는 인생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 안에서 흥분과 기쁨과 놀라운 능력이 샘솟듯 솟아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저앉아 있지 않고 일어나 어디로든지 주님이 보내시는 곳에 달려가는 복음의 발걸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 닿는 곳마다 하나님 빛이 임하게 하시고 부패가 떠나가게 하시고 타락이 사라지게 하시고 소망이 샘솟듯 솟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날까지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일어나 빛을 발하기로 결단한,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빛이 있는 이 빛이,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머무르는 동안 우리는 빛으로 걸어갈 것입니다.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빛의 자녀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